깨비키즈.
트리케라톱스 대 엘라스모테리움.
트리케라톱스구나. 식사 중인가 봐. 어이? 대체 뭐야, 식사 중에? 으아! 코뿔소를 닮은 엘라스모테리움이다. 어서 도망쳐! 트리케라톱스가 화난 것 같은데? 트리케라톱스와 한번 붙어보시겠다. 우와! 정말 힘이 센걸? 옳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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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아이고, 아이고! 트리케라톱스 녀석 대단해! 아, 저런 저런! 박치기! 안 돼! 우와! 아우, 아이. 트리케라톱스, 이러다 큰일 나겠어! 와! 아, 정신 차려! 쫓아간다! 으아, 엄청난 속도로 쫓아오는데! 오, 오지마! 오지마! 저리 가라고! 아이고! 어, 어, 어떡해! 어떡해! 뭐 하는 거지? 우와, 뿔공격! 아니! 우와, 저런 저런 뿔이. 역시 트리케라톱스라니까. 엘라스모테리움, 트리케라톱스를 얕잡아 보면 안 돼. 오늘의 승자는 큰 머리 공룡 트리케라톱스! 좋아요 꾹, 구독도 꾹꾹 눌러주세요.